자, 삼 위, 육 위 누굽니까?
And let's be honest, life's a competition. So if I'm going to play, then I'm gonna play to win it. I refuse to sit and rot at a desk all day unless I have a passion I'm working towards, okay? I'd rather be dead on the outside than inside. A bullet to the head than twenty-five to life in a cubicle alone, just trying to get by, building someone else's dream instead of building mine. If you're hearing me, this is meant to inspire. If you have a dream or if you have desires, a girl in your life that's making you feel that fire, go fight for her man, go die for her man, cause you only have one life, one chance to do it, one chance to prove it to yourself, so don't lose it. You got this, fam, just keep pushing on through it. One day you'll look back so glad you pursued it. Yeah, things are gonna get better real soon. Yeah, I'ma just do me, you just do you.
마지막 라운드까지 최선 다하는 모습 보여주는 차라리 뭐 파밍은 포친키에서 하되, 응?
네. 그, 네, 그죠, 그죠.
동선 기억만 하고 있든가. 응.
네, 그죠, 그죠.
어, 그 정도면은 상관없는데.
당연하죠.
너희들이 점수 먹기 위한 방법이면 내 말은.
잠은 잘 잤냐 얘들아? 네. 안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뭔가 항상 사 위권에 왔다 갔다 하면서 실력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고,
자주 싸우다 보니까 뭐 인투 선수의 활약이 나오는 장면, 뭐 다른 선수들의 활약이 나오는 장면 많이 나와요. 그러나 잡힐 때도 많다라는 거.
아, 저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아, 또 계속해서 상암으로 오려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듭니다만은 절 배신해도 좋아요.
네. 그렇죠.
그럼요.
갈 수만 있다면, 피케이를 갈 수만 있다면 철 버려도 좋습니다.
갈 수 있으면 그냥 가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지금 활동 가시옵소서. 보여주느냐. 오늘도 화이팅을 다지고 있습니다만 인트가 부활해서 뭔가 달라진 아수라워크를 오늘 보여줘야 돼요.
오. 맞습니다.
첫 번째 매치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늘의 히로인이 되어야 됩니다. 과제를 안고 있는 아수라워크 인트로부터 출발합니다.
네.
자, 이번 안전구역 중요하죠.
예.
오!
아수라워크 힘을 실어줍니다. 자기장의 여신이 PKC 막바지까지 치열하게 한번 해보라고 등을 떠밀어줍니다.
네.
아수라워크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리려는 순간 위험한
네.
네, 어?
질주, 위험한 질주.
킥사 피디브이 서쪽에 라 벤티탈 깎여있는 그곳으로 들어 올라가면 예, 예, 여기만 가도 돼요.
야, 이거 아수라워크 동치. 네.
목숨을 건 질주가 지금 나왔거든요.
네. 근데 됐어요. 지금까지 그냥 다행히 들어놓았습니다.
자, 로열로도 땅을 뺏겠다라는 건데요.
그렇습니다. 와, 이게 되게 특이한 게 지금 거의 안 보이는 위치까지 아수라워크가 파고들었거든요.
네.
이거 전투 통해서 킬 로그 올린다라는 컨셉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우기가 기절하면서 살짝 주춤해졌고,
네, 이미 동쪽에는 낮은 지대고 답이 없는 위치라서 여기 숨어든 건데 여전히 위기예요. 인트!
망나뇽까지 기절 위기!
플랫맨!
위기!
인트!
어!
와, 인트!
와, 인트!
어, 한 발짝, 한 발짝!
우기, 우기 살려, 우기 살려야죠!
우기, 우기 살려야죠!
자, 간발의 차이로 플랜맨을 제압했고, 근데 인트가 연막샷에 맞았어요.
네, 오!
네.
그것도 킬도 뺏깁니다. 자, 일단 이 고개를 넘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 고개가 은엄폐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잠시 후면 이 반대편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맞아요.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아, 연막 쳐놓고!
일단 달려!
가라 미라도!
아! 근데 운전자가 떨어졌어요! 운전자가!
아닌 것 같아.
아!
아! 하필이면 또 운전대가 떨어지면서.
너네가 힘 실는 거는 좋은데 뭘 하고 있냐면은 라벤은 사실 들어가자마자 라벤 외곽 다 점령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래서 원 하나, 그러니까 일, 둘 해가지고 체크하고 했으면은 킬도 먹고 돌파각 나오고 했었을 텐데 그거는 뭐 조금만 더 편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 일단은 푸시도 잘 했고, 어.
할만해.
네.
뭘 기분 좋아 은근.
왜 기분 좋거든?
파이팅하자.
할만해, 할만해.
그렇죠.
본인들이 어떻게 할지 모르고.
아, 패스라고.
오늘
아, 그렇습니다.
패스라고. 와, 잡아낼 수 있을지 꾸준하게 계속 해줘야 되고 그들이 계속 꾸준하게 성적이 안 나.
될 것 같아.
와! 미나스 지역 능선! 미나스 지역 능선 잡을 수 있어요.
자, 안전구역이 네 시 방향으로 극단적으로 가면서
네.
예.
한 번 더 초반에 아수라워크에게 웃어줍니다.
그렇죠. 네, 이거는 어, 동쪽에 동쪽이 좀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라는 생각이고요. 인투 선수 역시나 어, 차세대 어, 유망주답게 네.
깜짝아.
운전도 아주 화려하고요.
재규가 빠지면서 엄청나게 불이 붙었어요.
네, 여기 인투 혼자예요.
오, 인트!
들이받는데요.
팀원들이 와야 됩니다.
아, 근데
자, 여기서 아, 잠깐만요. 아,
아!
인트가 혼자 버텨야 되는데, 아!
자, 수류탄 실수를 해요. 아니, 아니, 인트가 수류탄이 실수가 생기면서 이 층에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지 못하고 내려오면서 자, 찾아봤지만 둘러봤지만 수색, 아수라워크는 수색에서 발견을 못했어요.
오!
어!
그 사이에 서동준을 데려
그렇지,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하는 게 맞죠.
예.
키덜트를 잡아줍니다.
그 인투 선수가 없는 와중에 킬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거든요.
오,
와!
망나뇽!
망나뇽!
언탑까지 확정kill 찍어주는데 성공합니다. 망나뇽.
그리고 아수라워크 방심하지 말아야 될 거, 인트가 가까운 곳 e스포츠 아카데미에게 잡혔거든요. 그리고 센트리! 와!
와, 아수라워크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이야, 모든 싸움에 끼어들어서 점수 다 챙겨줬습니다.
네.
네.
자, 그러나 우기가 기절해 있고 확정kill까지 찍혔고요. 예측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e스포츠 아카데미.
그렇죠.
와!
술탄이 좀 아쉽더라. 타이밍만 잡아줬어도.
오토바이 두 대가 겨우 저거지.
음, 아직 두 라운드 남았으니까 항상 너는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똑같이 해줘.
네. 인트 우기가 남아있는 아수라워크 이 대 이예요.
이 대 이.
아수라워크는 지금 경기 매우 꼬이고 있죠.
위기의 아수라워크.
맞습니다.
아수라워크는 어딘지 모르는 상태에서 올라가야 되는 것이 불안 요소죠.
맞습니다. 트랩이 지금 완전히 무슨 트랩을 설치한 것처럼 조용하게 엎드려서 숨어 있거든요.
네.
자, 트랩에게 발목을 잡히면서
오, 인트의 요리조리 샷.
네. 카구예요.
이걸 잡아도 이걸 잡아도 아수라워크도 망한다고 봐야 돼요.
오! 네.
맞습니다.
예, 여기서 두 명이라도 살아가야지 그나마 다행인 거거든요.
발목이 다 묶여 있고.
그래도
인트가 일 점을 추가해준 것은 좋습니다만은
이거 무조건 두 명 잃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아, 이거 누가 봐도 이건 아!
아, 인트가 마무리되면서 구 위로 마무리는 아수라워크.
Good game.
아,
그 위치에서 이 위치까지 온 것 자체가 투지였습니다.
네.
너무나도 진입하기가 힘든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네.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만 잘하면 돼. 정말로 스위치. 치고 빠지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이거야 진짜로. 마지막에 잘해서 잡았다. 노보랑 밀배 잔뜩 파밍하고 네 명 팔 레벨 다 챙기고 <laughs> 오늘 killstreak 제대로 한번 찍어보고 파밍 바싹 해가지고 한번 잘해봐. 알았지? 화이팅 하자 화이팅!
자, 아수라워크는 이 힘든 난관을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 수 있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자, 위로 올라옵니다.
오.
센트리를 먼저 한 선수를 보내봤습니다만은 위험하다는 것을 확인한 대가치고는 좀 컸습니다.
네, 이 상황은 침착하게 하기보다는 과감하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을 아수라워크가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망나뇽 지금 옆구리가 위험한데요. 망나뇽!
실킹.
이게 집안에서 농성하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생각이 확실히 아수라워크가 많아 보여요. 평소 때 같았으면 그냥 다 나와서 싸웠거든요.
네.
근데 조건이 붙어요. 치킨 가져가면서 많은 킬로 일 등. 그게 아수라워크가 계속 곤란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뭐 답이 없죠. 예.
아, 여기서 크래커가 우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피케이에 올라가는 승강권의 두 자리의 주인공이죠. 자, 삼 위, 육 위 누굽니까?
삼 위는 동점이었었는데
자, 마지막 빅스타 피비브이가 치킨에 힘입어서 삼 위를 거머쥐었고 아수라워크가 아쉽게 육 위까지 내려왔고요.
네.
응, 고생했다.
수고했다.
고생했다.
수고했어. 아유, 가자, 정리하고. 아이고.